일일구에 취업하셨습니까? 일일구.
아, 그렇게 나갔다고. 나 어떤 거 믿게 해요. 왜?
아니 우리
아, 자기나 잘하란 말이야.
네. 인사 말씀을 우리 일전에 그 세벌의 워크샵 할 때 우리 호샤 사장님께서 그렇게 멋있게 하시더라고요. 예.
자, 여기 보시고
앉으시고. <laughs> 자, 우리 부산 사일은 각자 소개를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김희수 원장 인자입니다.
반갑습니다. 부산에서 온 강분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강원도에서 온 옥남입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해운대에서 온 송원남입니다.
아이고, 이뻐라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영도에서 온 엄춘덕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어디 아직 안 간다.
마지막까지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